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요즘에는 이제 정시 선발 비율이 꽤나 많이 늘었어요. 예전보다 많이 늘었죠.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볼 때는 여전히 수시의 선발 비율이 높지만 이게 서울 주요 대학 중심으로 또 의대 중심으로 보게 되면 정시의 비중이 꽤나 많이 늘어난 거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학교생활기록부의 영향력은 더 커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왜냐하면 서울대나 고려대학교도 정시에서는 학생부가 반영이 되고요. 특히 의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에서도 면접을 보는 대학들이 점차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학생부의 중요성은 더욱더 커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이죠. 내년 이월 중순부터 학교생활기록부 기재관리와 관련된 연간 컨설팅의 연회원을 선발하게 되어집니다. 벌써 저희 하이퍼리뷰에서 선발하는 연간 컨설팅 회원이 연회원이 팔 기째에 해당이 되어지는데, 특히 의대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학생부가 중요한 이유는 일반 대학에 비해서 의대 학습 부담이 크잖아요. 결국은 내신 성적도 일 점 일, 일 점 일이, 일 점 일삼 정도의 높은 내신 성적을 확보해야 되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기재관리, 수행평가, 탐구보고서, 독서활동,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등 다양한 내용들의 학교 활동도 워낙 많고, 거기에다가 수능 최저를 충족해야만 합격 가능성이 높아요. 요즘에는 재수 비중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사실 내신 성적 되고 수능 최저 충족된다 하더라도 수시에서 불합격하고 재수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고등학교 삼 년 내에 입시를 끝내려고 한다면 결국 학생부 관리, 그 다음에 내신 관리, 그 다음에 수능에 대한 대비가 더욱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상담한 학부모님 말씀을 들어보면 대부분 지역의 거점 대학을 목표로 삼는 분들이 계시죠. 야, 나는 순천향대학교를 지역인재 전형으로, 나는 경북대학교를 지역인재 전형으로, 또 제주대학교를 지역인재 전형으로, 또 전남대학교를 제주 지역인재 전형으로 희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당 지역의 최고의 대학만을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라 전남대학교 지역인재 전형의 목표를 두시는 분들은 반드시 서울 경기권의 주요 대학을 목표로 삼아요. 지역인재 전형의 선발 비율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높아져서 대부분 육십 퍼센트 정도 선발 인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지역인재 선발 인원이 늘어남에 따라 오히려 지역인재 전형의 의과대학과 서울 주요 대학의 의과대학 간의 격차가 매우 커졌죠. 이러다 보니까 경북대 의대 합격하시는 분들 당연히 당연, 자연스럽고 당연히 다행스럽고 좋은 일이긴 하지만 대부분 경북대 의대를 원서를 쓰는 분들이 경북대만 쓰는 게 아니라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경희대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대학들이 모두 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지역 내에서의 학생부만으로 서울 상위권 대학에 합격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만큼 학생부에 대한 기재 관리가 더욱더 중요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모집 이십칠만 천사백팔십일 명 중에서 학교생활기록부가 학생부가 반영이 되어지는 어, 퍼센테이지가 칠십구 점 육 퍼센트나 됩니다. 사실상 모든 전형에서 학교생활기록부의 기재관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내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의대를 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학생부 교과가 내신 성적만 딱 떼어서 반영이 되는 게 아니라 학생부 일체가 반영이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서울대학교가 정시에서 교과 평가가 반영되는데 이 교과 평가가 내신 성적만 반영되는 게 아니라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까지 다 반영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교과 성적 들어가죠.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에 독서도 들어가죠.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에 탐구보고서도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학생부의 전체적인 중요한 내용들이 다 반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서울대학교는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도 교과 평가를 반영했고 이 교과 평가 안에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이 들어갑니다. 고려대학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학생부 교과가 이십 퍼센트가 반영이 되는데 고려대학교 정시 교과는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원점수, 평균, 표준점수, 석차 등급이 반영이 되고 연세대학교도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교과 성적이 반영될 예정입니다. 그만큼 정시에서도 학생부가 반영이 된다. 또 정시에서 의과대학의 면접을 보는 학교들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관리 중요하다. 하지만 내가 목표하는 대학이 지방에 있는 거점 대학만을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라 지역인재 전형의 원서를 쓴다 하더라도 서울 수도권 상위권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학의 원서를 쓴다면 그만큼 학생부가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의학계열의 합격생이 구십칠 명입니다. 의대가 사십구 명, 치대가 열세 명, 약대가 스물여섯 명, 한의대가 다섯 명, 수의대가 네 명 정도 합격을 했는데 실제 사실 저희 하이퍼리뷰 학원에서 진행해서 합격을 하는 의대 합격생의 숫자가 정말 많습니다. 왜냐하면 의대에 관련된 컨설팅을 진행하죠. 의대 관련된 자기소개서를 쓰죠. 의대 관련된 면접을 진행하죠. 또 정시 컨설팅을 진행하죠. 또 삼 년 특례나 십이 년 특례까지 따지게 되면 사실상 인원은 정말 많은 학생들을 해마다 의대에 보내고 있습니다. 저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의학계열의 연간 컨설팅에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약 이천여 명 정도의 대학생 멘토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의학계열의 멘토만 약 백이십사 명 정도의 멘토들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부 종합 지식거래 참고서라고 해서 하이퍼리뷰 홈페이지 내에서는 어, 수행평가와 관련된 자료들, 또는 어, 탐구보고서와 관련된 자료, 또는 자기소개서와 관련된 각종 입시와 관련된 다양한 자료들이 홈페이지 내에 게시가 되어져 있고, 이러한 내용들은 결국 하이퍼리뷰의 지금까지 역사와 관련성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하이퍼리뷰는 오랜 기간 동안의 학생부 종합전형 또는 의대, 의대 연간 컨설팅과 관련이 되어진 데이터와 시스템을 구축해 왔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연간 컨설팅은 수행평가, 탐구보고서, 독서활동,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기재 관리, 또 수시와 정시에 대한 입시 컨설팅, 또 멘토링 과정들을 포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학년도 연간 컨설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예약 접수를 받도록 하고, 저희가 일 년 동안에 진행하는 인원은 단 삼십 명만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조금 더 수준 높은, 수준 높은 내용들, 그쵸? 이런 내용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회원들을 모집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딱 삼십 분만을 진행해서 일 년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연간 컨설팅에 대해서 희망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고 그 과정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시는 분들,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할 예정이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월 정도 되면 고등학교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지금 예약하셨다가 이월 중순부터 단계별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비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시는 분들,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부가 대부분 십이월에 마무리되니까 이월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 예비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서부터 신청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제팔 기 연간 컨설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